마곡 현장입니다. 마곡. 조그만 테이크아웃 커피숍 공사를 오늘 시작합니다. 바닥 피테를 먼저 따고 있어요, 지금요. 이게 바닥에 너무 잘 달라붙어 있어 가지고 지금 토치로 구워가면서 떼고 있습니다.
그 등 풀러. 어차피 등 펴야 돼. 그게 훨씬 낫지.
자, 오늘은 마곡 현장 마지막 날이죠. 청소가 남긴 했는데 청소도 별로 할 게 없어서 저희가 하려고 그래요. 청소는 내일쯤 하게 되지 않을까. 오늘은 주로 가구 세팅, 등기구 부착 뭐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. 안녕하세요.
추워요? 아니, 옷을 그렇게 입고도 춥다고 그러시면 어떡해. 이게 선 여유도 없이 이렇게 해놓고서는 이걸 해달라고 그러면 어떡해. 자, 일단 먼저 발판을 자. 올라갔죠. 올라가긴 올라갔죠. 넘어갔어요? 한번 저걸 얹어보자고. 맞는지 안 맞는지. 이렇게 많이 떠. 이게 잘못했네. 105네, 105. 105인데. 150으로 했네, 150으로. 105인데. 미치겠다. 톱 있어요? 힘들죠? <laughs>
뭔 짓이야. 아.
잘 잡아보세요. 일단 드러내고.
다 걸쳐 있어요? 하나, 둘. 아우, 팔이 조금만 짧았어도 안 될 뻔했네. 너무 잘해줬어.